차갑고 끈적한 막걸리가 정수리부터 흐릅니다.
이 막걸리가 말이여. 네가 재미가 없음께 내가 재미를 좀 묻는 거야. 시원하게 머리통부터 마셔 제껴.
머리에 막걸리를 붓고 있는 남자는 일말의 망설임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.
내가 네 분위기 띄워주는 거야.
그만하시게.
뭘 그만해.
귀를 타고 목덜미로 흘러내리는 굴욕의 감각이었어요.
동창이 술 한잔 주는 것을 무시하는 거요. 니는
술에 젖은 그는 끝까지 대꾸하지 않고 떨리는 손으로 하얀 수건을 집어들었습니다.
야, 뭘 닦아. 그냥 좀 냅둬. 끝까지 친구의 성의를 우습게 하는구만.
평생을 그렇게 참기만 하고 살아왔듯이 오늘도 이 수치심을 삭혀야 할까요? 사람에게 함부로 술을 들이붓는 무례하고 이 오만한 남자는 그럴 권리라도 있는 걸까요? 그 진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